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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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스트레이키즈입니다.
네.
네, 저희 스트레이키즈 오늘 또 특별한 V LIVE를 준비해 왔습니다.
네, 맞아요.
와우.
에이.
우와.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많다.
치즈도 있고 소시지도 있고 정말 많죠.
너무 맛있겠다. 많은 걸 사왔어요.
자, 사다리 게임 오랜만이죠.
사다리 게임. 예.
하겠습니다.
예.
내가 하면 롱다리 게임.
자, 그러면 사다리 이거 그릴 수 있는 사람, 그려보고 싶은 사람.
저요.
오케이.
그래?
민이야 그리는 거야.
그래?
여기서 일단
네, 그려보고 싶은데 어떻게 그려요?
여기다 이름, 우리 9명 이름 딱 이렇게 그리고
네.
네.
사다리 그려요.
밑에다가 우리 이렇게 하자. 요리하는 사람이랑 밥을 먹는 사람이랑 그리고 뒷정리하는 사람.
뭐야, 요리하는 사람 따로 있고 밥 먹는 사람 따로 있어?
예, 맞아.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네, 만들어봅시다.
오케이. 제가 사다리를 예쁘게
네.
사다리가 뭔지 아시죠?
그려주세요. 네. 이거 이렇게 해서 뭐예요?
어떻게 하는 거죠?
잠깐만요.
네, 맞아요.
네, 이게 사다리예요. 네, 맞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썼죠, 이제.
자, 이제 한번 그려볼게요.
이런 거니까요.
네.
뒷면.
이름 쓰세요, 이름.
아니, 저 이거 저 말고 다른 사람이 하면 제가 할게요.
뒷면 이게 통해서
네.
<laughs> 아, 해보고 싶었는데.
먹고 한다면서. 1, 2, 3, 4, 5, 6, 7, 8, 9.
그렇게
그 다음에 숫자 골라서 하면 되지 않나?
숫자로부터 할래?
그럴까요?
더 어렵게? 그래, 숫자로 하자.
그래서 숫자 고르고 내리면 되지 않나?
1, 2, 3, 4, 5, 6, 7, 8, 9.
배고파.
오케이.
예. INC 되게 숫자를 귀엽게 쓰시네요.
민호 형 얼굴이 안 보인대요. 네.
네.
형이 얼굴이 보고 싶은 사람들이 많아요.
둘.
예.
자, 다 됐나요?
오케이.
자, 저희
1부터 할까요?
너 올 거야?
자, 1부터 갑시다.
나나나나나.
자, 우선 이렇게 자, 다음. 자, 정리인가요? 네.
걸렸다. 걸렸다.
자, 다음. 3번. 3번 누구세요? 3번 승민이.
예.
예. 자, 6번 5번은 하입니다. 자, 5번.
아,
장비.
예! 창빈, 찬이 여기 있습니다.
예!
자, 한번 발표해볼까요?
공개합시다.
자, 준비. 하나, 둘, 셋.
Yes!
예!
I believe I can fly.
시식이다.
아, 시식이다.
자, 뒷정리 손.
아,
예.
그거야 이거 요리팀.
자, 요리 손.
I believe.
오, 그래 삼계탕 팀이네.
삼계탕 팀.
뭐야? 삼계탕 팀이야.
오, 맛있게 만들어주겠구만.
자, 이제 시식팀. 시식팀.
Put your hands up.
오.
예!
예! 우와.
이길 수 없어요.
저희 세 명의 kitchen.
우리 어떤 요리 할지 빨리 어떻게 브리핑을 한번 시작해볼까?
야, 그냥 너가 원하는 거 좀 가져가고 너가 원하는 거 좀 가져가고 내가 원하는 거 좀 가져와가지고 다 섞자.
매우 매우 기대가 됩니다.
알겠습니다. 섞자고?
참
맛있겠다. 저는 그럼 스파게티와 여러분들
참 맛있겠다.
조용히 하고 가죠. 아, 그래요?
저는 이거 속치즈 엔도.
야야야, 어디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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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맞아요. 셰프 리노.
근데 나 뭐하지?
아, 맛있어. 나 맛있어.
형 시식팀이야?
뭐야? 이렇게 따라하는 거야.
아이고, 스프에는 그게 안 돼 있네.
뭐 하시는 거예요?
테이핑이.
네. 예.
아이. 스프에는 테이핑이 안 돼 있네.
자, 어느 정도 요리가 되면 다시 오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저희 가볼까요?
예.
Why you here?
My cheese stick.
My cheese stick. Wait, what? You taking the food? Oh, that's all mine. It's all mine.
No, No, give me the sausage.
It's all mine.
The sausage.
Go away,
Go away. My sausage. Why are you touching my sausage?
Go away, go away.
어허.
하나 완성.
오, 하나 다 했어?
벌써요?
안에 뭐 있나요? 열어봅니다.
면 만두.
오.
곰 만두탕.
자, 감사합니다. 자, 찬이 가져가요 이거.
그냥 몰래 먹어도 아무도 모를 것 같아요.
<laughs> 뭐라고?
그냥 먹어도 아무도 모를 것 같아요. 이거 뒷정리 팀이랑 요리팀이랑.
어, 야, 우리 뒷정리 절대 하지 마.
어?
절대 하지 마. 절대.
어? 저기요.
무조건 쓰레기 다 이렇게 해놔야 돼.
오케이. 네? 여기서 반을 먹읍시다.
저로 가세요.
저 아니, 자,
여기서 같이 반을 먹고.
야, 뭔데 카메라 바꿀게요.
아, 왜요? 왜 바꿔요?
카메라맨을 바꾸겠습니다.
아, 왜요?
비리비리 창빈이의 한심한 요리 시간 들어가겠습니다.
아니, 이따 할게요. 이따 저저 놀고 있으시고.
걸리적거리니까 나가주세요.
네, 저희가 약간 좀뭐 정리해야 될 게 있어가지고.
궁금해요.
나가주세요.
아니, 왜 궁금해요?
나 이거 궁금해요.
아, 뭘 궁금해요?
궁금하다고.
Sausage. What are you doing?
이거 뭐야?
Oh, the sausage.
아, 컵라면에다가.
Where's the sausage? Oh, there's a sausage.
Wait, Felix. <laughs>
와, 미안하다. 너 정신없다.
아저씨, 맛없게 만들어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오. Here we have. 자, commentary 좀 할게요. Here we have Jongin. We have I.N taking out the water. Oh, the hand, the beautiful. Oh, look at that. Oh, there you have it. Oh, absolutely fantastic. Oh, so beautiful. Oh, so beautiful. How are you feeling, Felix? Right now, next to me we have Felix's commentary. What am I saying?
All right, now we have Hyunjin right now making those rice. Oh yes, look at him. Oh, look at him mix it. Oh, there we go.
Beautiful.
Oh, beautiful.
Beautiful work by Hyunjin.
떡볶이가 너무 많이 했나 봐요. 이게 점점 없어져가요. <laughs> 떡볶이가 점점 죽이 되어가요.
현진.
네. 먹어볼래요. 맛이 없을 것 같아요.
<laughs> 아, 현진.
네.
먹어볼래요.
맛이 없을 것 같아요.
부대찌개 곰탕이요. 부대찌개 치즈 햄 들어간 거예요.
오, 맛있겠네.
떡도 들어갔어요.
우와, 아이엔 씨.
제주도인가?
요리 잘하시나 봐요.
제가 또 편의점 음식을 되게 잘 만듭니다.
와,
네, 우리 아이엔 씨께서 편의점 음식을 평정하셨다고 들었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지금 만드는 음식은 무슨 음식이죠?
제가 그 마크 정식이라고.
이거 치즈 안 써요?
아, 마크 아, 압니다.
아시나요? 그 마크 선배님의 이름을 따서 만든.
맞아요. 그 유명한 그 정식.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맛있을 것 같아요.
정말 그 유명한 정식을.
그래서 한번 먹어봐도 될까요?
아, 아직 안 돼요.
아, 안 돼요?
아직 안 돼요.
뒷정리를 벌써 하고 있습니다.
이게 치즈인지 닭가슴살인지 모르겠네요.
아마 치즈일 거예요.
괜찮아요. 맛있을 것 같아요.
당연하죠. 아마 치즈. 당연한 답변인걸요. 치즈를 넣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물어본 거는 이게 치즈인지 닭가슴살인지 그렇다는 거지.
비주얼이
왜 그 답변을.
네, 이제 네.
와, 또 하나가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오, 이건 뭔가요?
25,000분이.
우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찬이 뒤에서 먹는데 찬이 뒤에서 먹어요.
오, 딱 걸렸네.
아, 지금 여기서 일로 오세요.
안 먹었어요.
우와.
뜨거워. 이거 뭔가요?
아, 뜨거워.
먹을 걸 왜 던집니까?
던지지 마세요.
이거 먹어도 될까요?
저기요, 저기 지금 아니에요.
막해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잠시만, 여기 먹을 거 좀 치우고 이렇게.
그릇 좀 가져옵시다.
창빈이 형, 그릇 주세요.
이게 요리팀이라고 해서 요리만 하고 진짜 갖다 주네요. 그냥 요리만 하고 갖다 줘요.
정말 요리만 하고 갖다 주셨어요.
뭐야, 그릇에다가 담아주지 않아요. 우리 현진 씨 정말 착하게 냄비에다 담아주네요.
아니, 맞아요. 처음부터 냄비.
여러분, 제가 가야 합니다.
아니요.
야,
안녕히 가세요. 아니, 안녕히 계세요.
나중에 먹으려고 했는데 아직 미안해요 형. 나중에 먹어요.
리노 형 요리만 하고 보니까 뭔 마음이 아파.
마음에도 없는 소리.
알았어, 알았어.
아, 리노 형 담아요.
아, 리노 형.
제 찬이 형 입에 뭐가 있어요.
잠시만.
뭐야? 이 사람
없어. 없어.
쉬지 마세요.
리노 가면 안 돼요.
안 돼요. 혼나요.
뭐야?
안 돼요.
어디 갔어? 안 돼요.
자, 그릇을 하나씩
네, 바이바이.
네. 안녕.
저 캥거루가 제일 유일하다. 소세지 하나가 없어졌다.
야, 뭔 소리야? 나 안 먹었어.
소세지 하나가 없어졌다.
여러분, 찬이 안 먹었어요.
아, 해보세요. 아, 저기요? 저기 여러분들 먹었나요? <laughs> 먹었나요?
찬이 형 먹었나요?
뒤에서 오물오물 했는데.
찬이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
혹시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안 먹었어. 안 먹었대잖아.
아, 막 드시면 안 돼요.
봐봐요.
나와보세요, 나와보세요. 저희 시식해야 합니다.
네, 저희 시식팀 빼고 이제 딱 이제 아우 네. 저희 시식팀의 리더.